저 회장님, 군정cc 어떤가요? 좋아요. 잔디를 뜯어서 바람을 봅니다. 샥 뒷바람. 십삼 홀에 오면은 이렇게 그늘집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챙겨가지고 소세지하고 칭따오 챙겨서 저희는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빰!
짠!
아, 졌다. 우리 이긴 거죠?
어, 잠깐만, 나파 우리 더블.
트리플. 나 더블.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네. <laughs> 군정cc 클럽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요런 느낌? 와이너리답게 와인이 벌써 준비가 딱 돼 있네요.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 천국이다, 천국. 자, 여러분 저기 와인통 보이시죠? 여기의 느낌은 이렇게 와인통에서 시작을 합니다. 진짜 귀엽게 귀엽게 만들어놨다. Good shot! 어.
자, 오늘 저는 느낌이 왔어요. 공이 아주 잘 맞네요. 자, 키다리 아저씨, 자, 첫 티샷. 자, 힘 빼고 아주 천천히. Good shot. 자, 오늘 티샷이 아주 좋습니다.
자, 군정cc 첫 홀 미미의 티샷이 이어지겠습니다. 여기는 군정cc. Good shot! 여기는 모래를 이렇게 그린에다가 모래를 깔았다가 아침이 되면은 이렇게 다 다시 모래를 긁어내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잘하는데.
군정cc 이 번 홀 정회장의 티샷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파쓰리입니다. 백이십오 미터. Good shot! Nice on!
자, 우리 키다리 아저씨 니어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망했습니다.
자, 미미가 왔습니다. 미미의 파쓰리. 아, 나랑 같이 가는구나. 자, 삼 번 홀 파포에 왔습니다. 여기는 점점 더 이뻐지는 것 같아요, 가면서. 자, 삼 홀 만에 체력이 모두 다 소진된 걸로.
Good shot. 오른쪽.
미미의 삼 번 홀 티샷. 헐 해저드. 오늘은 냉정합니다. 뽑기 내기가 있어가지고 냉정하게 해저드. 회장님 세 번째 타석에서 이렇게 공을 찾아서 끊임없이 헤매고 있습니다.
어, 위험해요. 어, 세이프.
사 번 홀 정회장의 티샷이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정회장은 딱 제 방향으로 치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정확히 제 방향이죠? 자, 세 명이, 세 명이 모두 우타를 갔습니다. 우타. 자, 마지막 미미. 미미 선수는 우와, 좌타. <laughs> 어제 그 골프에서 너무 이 식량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갖고 왔습니다. 귤, 과자, 그 다음에 요거 야자수, 커피, 물, 이쪽에 과일까지. 이게 오면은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준비를 좀 철저히 해갖고 오시면은 도움이 될 거고요. 정 회장의 티샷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 회장은 Good shot! 돌아왔습니다. 자, 레이디티에서 미미님의 티샷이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배판인데, 야, 이게 지금 되게 사람들이 신중해졌어요. 돈이 걸리니까. Good shot! 이번에 배판이라서 뽑기를 아주 신중히 해야 됩니다. 어, 아이, 들통났어.
아, 둘이 짝꿍. 중요한 거는 둘 중에 한, 어, 하나만 뽑으면 돼.
내가 빨강 뽑으면 <laughs> 끝났다.
어, 이겼네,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뽑아.
아니지.
끝났어.
왜?
아, 뽑아도 상관없어?
아, 뽑아도 의미가 없어요.
어, 그치.
둘이 이긴 거지?
예.
둘이 먹어서, 먹어서.
그래도 보기가 더블이잖아.
음.
에이씨. 맞아.
자, 굉장히 성내하고 계십니다, 켈리님께서. 정 회장의 다섯 번째 티샷. Good shot!
어,
티, 여섯 번째 홀에 레이디 티에 왔습니다. 미미 선수의 티샷. Good shot! 자, 정 회장님의 파쓰리 티샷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바람! 칠 홀 파쓰리 미미님의 어, 요거 육십 미터 샷. 아주 신중하게 치고 있습니다. 오늘 뽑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주 민감해져 있어요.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비장의 무기 우드 같습니다. Good shot! 자, 구 번 홀에 왔습니다. 회장님은 <laughs> 구 번 홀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전반 마지막 홀. Good shot!
Good shot. 아, 좋다.
나인 홀은 클럽하우스를 보고 치고 있습니다. Good shot! 십 홀 파파이브에 왔습니다. 거리가 사백오십일 미터고 군정 씨씨도 이렇게 홀마다 이렇게 이정표가 있어요. 그리고 와인통, 티들이 싹 꼽혀 있습니다. 저 회장님, 군정 cc 어떤가요? 좋아요. <laughs> cc 파파이브 십 홀에 왔습니다. 여기는 스루 플레이예요. Good shot!
지금 드라이브 샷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레이디티에서 미미 선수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사실 이렇게 언덕이에요. 이걸 넘기면 미미 선수는 오늘 필드 테스트를 합격하는 겁니다. Good shot! 잔디를 뜯어서 바람을 봅니다. 샥. 뒷바람. 안돼, 위험해. 모험을 즐기려면 저쪽을 넘겨야 되는데 벙커 왼쪽 안전하게. Good shot!
여기는 해저드입니다. Good shot. 벙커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저희는 이 해저드를 잘 넘어왔습니다. Good shot! 자, 십이 번 홀 파포 삼백삼십 미터 정회장의 티샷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기다려 아저씨 친구 정회장 good shot!
Good shot. 오, 좋다.
자, 십이 번 홀 레이디티에 왔습니다. 미미님의 티샷을 보겠습니다. 오늘 굉장한 성적을 내고 있는데 그 뽑기의 힘인 것 같습니다. Good shot! 야, 삼 홀 파쓰리 백칠십일 미터에 왔습니다. 파쓰리에 오면은 십삼 홀에 오면 한국 과자들이 쫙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다 한국 과자. 쌕쌕까지 있어. 신라면 완벽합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 중간에 그늘집 같은 편의점. 어? 우리 맥주 하나 사가지고 갈까? 십삼 홀에 오면은 이렇게 그늘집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챙겨가지고 소세지하고 칭따오 챙겨서 저희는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화장실하고 편의점까지 이렇게 그늘집 활용해 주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중국에 원래 차가운 게 잘 없는데 여긴 아이스를 팔아요. 자, 십삼 번 홀 파쓰리에 왔습니다. 미미 선수님은 드라이버를 선택을 했고요. 거리는 백사십오 미터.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좋아. 벙커보다 나아. 자, 정 회장님 칼을 갈았습니다. 회장님의 one on 백사십오 미터 파쓰리 one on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짧다. 아, 지금 시원한 맥주를 한 잔 마셨는데, 아, 갈증 해소가 바로 돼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Good shot.
군정cc 레이디티에 왔습니다. 미미 선수가 신중을 기해서 티샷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바람. 아. 자, 정회장님의 버디샷을 한번 보겠습니다. 버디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흘러옵니다. 흘러옵니다. 자, 지금 게임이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잘 쳐서 먹는 게 아니라 뽑기로 먹고 있습니다. 자, 십오 번 홀 정회장의 티샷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갔나요? 사나요? 아, 이거 가봐야 알겠습니다. 야, 이게 찡따오가 오, 나를 어지럽게 하고 있어 지금. 다 술 때문이에요. 이게 오비가 나는 거는 내 잘못이 아니에요. 십오 번 홀 레이디티 미미의 티샷 good shot. 오, 잘 간다. 정 회장님의 파쓰리. 오른쪽으로 바짝 휘는데 님은, 님은 갔습니다. 쓰리. Good shot. 오, 잘 갔어. 온그린. 어, 군정씨씨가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십칠 홀 십칠 홀 드라이버 티샷이 있겠습니다. 아, 정 회장님 찡따오 한 잔 더 하시죠.
Good shot.
일단 해봐.
자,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네, 네 생각한 느낌으로 해봐.
자, 결과를 보겠습니다. 조금 조금씩 교정하면 됩니다. 미미님의 에이밍 후 티샷. Good shot! 대망의 마지막 홀. 에이밍을 마치고 십팔 홀 마콜 티샷에 들어섰습니다. 군정cc 마지막 화려한 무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군정cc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지의 공뽑기는 다 잊어라.
나 더블.
정회장 노랑? 미미? 이거 조카야?
어. 어, 조금.
조카.
나 보기 됐어.
보기.
아니 누 누가 잡느냐에 달려 있어.
자, 나는 핑, 이거 뭐야, 주황.
누가 짝꿍이.
지금 다 몰라. 켈리만 남았어요. 켈리. 마지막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이거 이거 가까이, 가까이 와봐.
하나, 둘, 셋, 빰!
짠!
아, 졌다. 우리 이긴 거죠?
잠깐만. 나파.
트리플. 나 더블.
우리 더블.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네.
<laughs>
<laughs> 여러분, 게임을 하십시오. 이 골프에서 게임을 하면은 점수가 이렇게 조금 올라갑니다. 저희 맨날 그 친선 경기만 했었는데, 아, 명랑 골프에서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해서 뽑기를 해가지고 하니까 이렇게 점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팔십이 안. 여기는 로스트볼을 들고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클럽하우스도 한번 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점심을 먹을 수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메뉴도 한번 볼게요. 여기 제육볶음부터 쭉 내려가서 이거 한국이죠? 거의 한국입니다, 이거. 자, 저희는 여기서 요 밑으로 가다가 토마토 계란볶음밥 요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풋고추 고기볶음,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신라면, 그 다음에 삼선물만두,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시켜봤습니다. 아까 그 중간에 그늘집에서 많이 먹었더니만 저녁을 생각해서 저희는 조금만 시켜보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네.
아니, 더 먹어요, 고추 힘세지게.
바나, 바나나 있는 사람은 <laughs> 안 먹어도 돼요, 고추를. 고추 요리가 나왔습니다.
안 돼, 힘세지게 더 먹어.
자, 공깃밥하고, 어? 이거 밥은 맛있겠는데?
이거 조밥이다.
조밥. 그 다음에 고추 돼지볶음이었나?
응.
고추 돼지볶음.
고추 고기 볶음.
고추 고기볶음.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매운맛이 쫙 나.
고추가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먹어봅시다.
섞어서 먹어봅시다. 아, 근데 기름이 어마어마하다.
진짜 매운 냄새가 장난 아닌데?
매운데? 기름, 기름이 <laughs> 딱 보니까 덜어가야 돼.
야, 이거 신라면 메리트 있는데, 굉장히 메리트 있네. 삼, 삼십오 원이었으니까 칠천 원. 칠천 원쯤 되는 거.
우리 보니까 아까 그 해장국 그게 오십팔 원이면 우리랑 가격이 똑같다.
신라면 토마토 계란 볶음밥. 이것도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그거.
푸짐해요.
그러니까 안 싸잖아. 안 싸다. 음.
마지막 메뉴 물만두가 나왔습니다.
찍어야 되겠네.
삼선 물만두. 중딩 골프 가격표를 한번 볼까요? 평일. 자, 내빈 신분 기명회원 삼백 원 평일, 회사원 삼백오십 원, 동반자 삼백육십이 원, 브이아이피 삼백육십이 원, 카드 동반자 사백, 귀빈 오백구십, 소매 구백구십. 오, 우리 회원제로 오는 건가 보다. 그래서 한 육만 원 정도 되는 거네요. 보통 여행사에서 예약해 주는 거는 삼백 위안짜리를 예약해 주는 것 같아요. 군정 와이너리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제의 그곳과는 다르게 사뭇 신전 같은 느낌의, 거의 신전 느낌인데, 여기에 있는 포도주가 이 통이 이 안에 십만 통이 있답니다. 십만 통.
소환 게 그거야?
와, 작은 통만. 이게 드럼통인데 얘만 십만 통, 큰 통은 또 따로 있답니다. 대박. 그 사진이 여기구나. 여기가 약간 흐리게 막 나왔는데 사진하고 너무 다르네요. 여기가 되게 이뻐.